연애하다가 질려버리는 여자 특징은? 한마디로 말하면 질려버리는 여자 특징? 사실 질린다? 글쎄요. 근데 사실 연애 질려버린다? 특징? 근데 이 질려버린다고 질리게 일부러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이제 자신감이 낮아서 일부러 내가 이렇게 질리게 하는데도 나 만날 거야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런 것 빼고는 사실 특징 때문에 질려하시는 남자분들은 하나도 없다. 대부분 이제 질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다 알아요. 자기들 자신감이 낮기 때문에 일부러 내가 이렇게 질리게 하는데도 넌 날 참아낼 수 있어? 이게 기싸움을 하는 거죠. 이게 남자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싸움을 하지 마라. 기싸움을 건다는 것 자체가 자기 자신감이 낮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질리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책임으로부터의 도피예요. 문제 해결 능력의 결여고, 문제 해결 능력이 없으니까 책임으로부터 도피하고 싶으니까 일부러 먼저 질리게 만드는 전략을 쓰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질리게 만들지 않고서야 남자분들이 갑자기 질려가지고 떠나가는 경우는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남자 심리의 특성을 완전히 분석해드렸죠.